오후에 본문 말씀은 시편 91편 1절에서 3절을 봅니다. 네, 시편 91편 1절에서 3절을 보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하신 분의 그늘 아래 살리로다. 내가 주에 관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시며 나의 요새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신뢰하리라 하리로다. 참으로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덫과 지독한 전염병에서 건져내시리라 그랬습니다. 오후의 주제는 언제 재앙의 덫에 걸리는가 아닙니다. <clears throat> 언제 재앙의 덫에 걸리는가요? 자, 성경에 의하면은 사람이 재앙의 덫에 걸리는 때가 크게 네 가지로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첫째는 하나님만을 신뢰하지 않을 때, 특히 그리스도인들이 세상과 하나님 양다리를 걸치고 있을 때, 그때 바로. 두 번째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포기할 때, 기껏 구원받고 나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포기할 때. 두 번째, 세 번째는 육신을 신뢰할 때. 네 번째는 세상을 사랑할 때입니다. 이 네 가지 방향을 향하면은 누구든지 구원을 받든 받지 못했던 재앙의 덫에 걸려들게 마련이에요. 자, 언제 재앙의 덫에 걸리는가? 첫 번째, 하나님만을 신뢰하지 않을 때 그렇게 된다고 그랬죠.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하신 분의 그늘 아래 살리로다. 내가 주에 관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시며 나의 요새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신뢰하리라 하리로다. 참으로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덫과 지독한 염병에서 건져내시리라 그랬습니다. 교리적으로 보면은 시편 91편의 문맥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와 또 환난 성도들을 보호하시는 문맥이에요. 환난 성도들. 자, 시편 91편 10절을 보죠. 어떠한 재앙도 네게 닥치지 못하며 어떠한 전염병도 네 장막에 가까이 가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특히 대환란 기간에는 전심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해야만 살아남을 수가 있어요. 시편 1편 1절에서 91편 1절에서 은밀한 곳은 곧바로 독수리 날개나 어미의 날개 아래 은신처로 밝혀지고 있는데 시편 91편 4절에서 깃털과 날개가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네 가지 상징들이 나오는데요. 피난처와 요새와 작은 방패와 큰 방패가 여기서 나타나고 있어요.
그런데 은밀한 곳이 영적으로는 이사야 57장 15절이에요. 이 은밀한 곳이 이 땅이 아니에요. 이사야 57장 15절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57장의 15절을 보겠습니다. 영원에 거하시는 높고 우뚝 솟은 분, 그의 이름이 거룩이신 분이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높고 거룩한 곳에 거하며 또한 통회하고 겸손한 영을 지닌 자와 함께 거하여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케 하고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케 하는 도다 그랬습니다. 은밀한 곳이 바로 하나님의 보호자가 있는 곳이 은밀한 곳이에요. 가장 안전한 곳이. 이 세상 곳은 온전한 곳이 없어요. 그리고 또 전능하시는 바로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이세요. 또 반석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환란 기간에 나타나서 이스라엘 민족을 바위로 된 성읍인 셀라 페트라로 그들을 피난을 시켜요. 바위 동굴로 피난을 시켜요. 3년 반 42개월을 거기서 먹여 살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대환란 기간에 짐승의 표를 받은 모든 사람에게는 심한 혼대가 생기는 문자적인 전염병에 닥칠 거라 그랬습니다. 이 심한 혼대는요, 말이 그렇죠. 굉장히 견디기 힘든 전염병이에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심한 혼대가 온몸에 생겼다고 그래봐요. 이거 못 견뎌요. 욕창도 견디기 힘든데 더더군다나 이 심한 혼대는 저주를 받은 사람들에게 내려지는 병이라 이것이에요. 욥기 38장 37절에 보면 누가 지혜로 구름을 셀 수 있겠느냐, 누가 하늘의 병들을 멈추게 할 수 있겠느냐 그 말하고 있어요. 대환란기에 이 땅에다 하나님께서 쏟아부으실 7가지 재앙들을 말하는 것이에요. 일곱 호리병 재앙이에요. 바로. 성령께서는 시편 91편 3절에 나오는 지독한 이 말이 나와요. 지독한 전염병에서 지독하니 노이섬이라는데 악취가 나는 이 말이에요. 요한계시록 16장 2절을 보죠. 여기서 요한계시록 16장 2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첫째가 가서 자기 호리병을 땅에 쏟으니 그 짐승의 표를 가진 자들과 그의 형상에 경배한 자들 위에 악취가 나는 심한 헌데가 생기더라. 악취가 나는 노이섬이라고, 악취가 나는 헌데라고 했어요. 요즘 이 중환자들의 욕창에 난 것은 비교도 안 돼요. 전염병을 보내는 주인공은 누구냐? 죽음의 천사인 아바돈이에요. 죽음의 천사. 자, 시편 78편 49절을 보죠. 시편 78편의 49절을 봅니다. 그가 재앙의 천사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셔서 맹렬한 분노와 진노와 분개와 고난을 그들에게 퍼부으셨도다 그랬습니다. 사람으로서는 견뎌내기 힘든 재앙이죠, 바로. 그래서 이 죽음의 천사는 시편 91편 3절에 언급된 새 사냥꾼으로서 그는 덫을 놓는 사탄의 천사입니다. 덫을 놓는 사탄의 천사예요. 깊은 구렁에 바로 이 아바돈, 아폴론이라는 파괴자라 이것이에요. 그는 사람에게 올무를 씌우는 자예요. 시편 91편에는 모든 치명적인 것들은 대환란 기간에 문자 그대로 다 쏟아부어질 것이죠. 이런 엄청난 재앙들이 바로 요한계시록 6장에서 19장까지의 주제가 바로 엄청난 재앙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덫은 문자적으로 일어날 것이에요. 이사야 24장을 봅니다. 17절 18절을 보죠. 오 땅의 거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네게 임하였도다. 두려움의 소리로부터 도망친 자는 함정에 빠질 것이며 또 함정 가운데서 올라온 자는 올무에 걸리리. 이는 높이 있는 창문들이 열리고 땅의 기초들이 흔들림이라. 땅이 완전히 헐리고 땅이 깨끗이 해체되며 땅이 심하게 움직였도다. 피할 데가 없는 거예요. 전혀 피할 데가 없다 이거예요. 예레미야 48장을 보죠. 여기서 예레미야 48장에 43절 44절을 봅니다. 오 모압의 거민아 두려움과 구덩이와 올무와 네게 이르리라 주가 말하노라. 두려움으로 도망하는 자는 구덩이에 빠지며 구덩이에서 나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게 되리니 이는 내가 그 올무를 모압의 감찰의 해에 그들 위에 가져올 것이라 주가 말하노라. 그러니까 대환란 때 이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참 불행한 사람들이죠. 처참하고 불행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이 재림에 관련해서 이 용어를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누가복음 21장 35절을 봅니다. 누가복음 21장의 35절을 보겠습니다. 이는 그날이 온 땅에 거하는 모든 사람 위에 덫처럼 임할 것이기 때문이라 했어요. 대환란을 통과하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덫처럼 임한다 그랬습니다. 피할 방법이 없어요. 그리고 이 새 사냥꾼은요, 누군가 정체가 새들을 뒤쫓고 전도서 9장 12절에 따르면은 이 새들은 바로 사람들이에요. 적그리스도에게 이 덫에 걸려있는 사람들이라 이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사람들이 서로를 두려워하는 것을 그만두고 하나님을 두려워한다고 분명하게 경고를 하고 계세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 하나님. 절대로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잠언 29장 25절에 보면은 사람을 두려워하면 덫에 걸리나 그랬습니다. 주를 신뢰하는 자는 누구나 안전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 성경에서 사람을 두려워했던 역사적으로 인물들을 훑어보면 헤롯 대왕은 주위 사람들의 시선과 체면 때문에 체면이 두려워서 침례 요한의 목을 갖다 베은 거예요. 의인이 침례 요한의 목을 베으면 안 됐다 이 말이에요. 그 부인이 첩이죠, 사실상. 이쁘게 춤을 추니까 나라의 절반이라도 나눠주겠다고 큰 소리를 팍 쳐놨거든요. 그러니까 하필 침례 요한의 목을 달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이래서 타협을 했고, 폰티오 빌라도는 유대인들이 폭동을 일으킬까 두려워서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했죠. 그 사람은 사실을 풀어주고 싶었어요. 소요가 날까 두려워서 예수님을 갖다가 십자가 못 박도록 내어주고 만 것이에요. 아담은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의 낯을 피해 숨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서 자신의 몸을 가렸고 하나님께 거짓말을 하고 말았다 이거예요. 핑계를 대서 인류 최초의 핑계. 아브라함은 이방 왕 이집트의 파라오 왕에게 자신의 아내인 사라를 누이 동생이라고 거짓말했죠. 왜? 자기가 자기를 죽일까 봐 목숨이 위태로워서 그랬던 거예요. 그리고 북왕국 이스라엘의 이스보셋이라는 왕은 두려워가지고 목숨이 두려워서 자기 왕국을 스스로 포기한 자였었고, 다윗은 가드 왕 아키스 앞에서 바보처럼 침을 질질 흘리면서 행동을 했어요. 죽을까봐. 어떤 모습인가요? 한번 보죠. 사무엘상 21장 13절을 보죠. 사무엘상 21장 13절을 보겠습니다. 다윗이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바꾸어 그들이 수중에서 미친 체하고 대문짝을 극적거리며 수염에 침을 흘린 채 있으니 아키스가 그의 신하들에게 말하기를 보라, 너희가 보거니와 그 사람 미쳤도다. 그런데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내게 미친 사람이 필요하기에 너희가 이 자를 데려와 내 앞에서 미친 사람 짓을 하게 하느냐? 이 자를 내 집에 들어오게 하겠느냐고 하더라. 살아남기 위해서 다윗도 이렇게 비겁하게 행동을 한 때가 있었어요. 그리고 남왕국 시드기야 왕은 바빌론 왕을 두려웠기 때문에 바빌론 왕에게 항복을 했으면은 생명이 보장이 됐을 텐데 두려워가지고 피난을 가다가 포로 잡혀갖고 자기 두 눈이 빠졌고 아들들이 자기 앞에서 죽임을 당한 거예요. 마태복음 25장 25절에서 불의한 청지기는 주인에게 해고당할까 두려워해서 자기 청지기에 대해서 거짓말을 했고 숫자를 막 고쳐놓고 그랬죠. 바리새인들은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일 계략을 세웠고 십자가 못 박아 죽이고 말았죠. 그래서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은 수많은 죄들이 뿌리면서 근원이라고 그래요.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
돈을 사랑하는 것은 모든 악의 뿌리이기 때문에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은 상업이나 사회적 이미지, 월급을 받는 것과 불가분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타협을 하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날 미국은 사람을 두려워한 결과 다른 나라의 내정에 불의하게 간섭을 했고 1차 세계대전 때는 그 빚진 거를 갚지를 못했고 2차 세계대전 때는 공산주의자와 무신론주의자와 연합함으로써 공립학교 체제, 민주주의가 파괴되는 결과를 초래했어요. 오늘날 미국은 엄격한 민주주의가 아니에요. 바이든 직전 정권, 바이든 정권, 완전히 공산 정권이었었어요. 우크라이나에 군자금을 보냈는데 젤렌스키는 52%밖에 못 받았다고 주장을 해요. 나머지 48%가 어디가 갔느냐. 중간에 세탁해서 없어진 거예요. 그 돈이 전부. 미국이 베트남에서는 로마 카톨릭을 지지하다가 막강한 미국이 패전하고 말았어요. 조그마한 나라한테. 그 당시에 또 어떤 성경이 나왔느냐? 1961년경에 리빙 바이블이 나왔어요. 미국이 그걸 붙들었어요. 그래갖고 패망을 한 것이. 그나마도 겨우 체면을 유지한 게 한국군이 파병돼 갖고 청룡부대, 해병대가 파병돼 가지고서 체면을 겨우 세워준 거예요. 미군들이 10년 이상을 활동을 해도 항복을 시키지 못했던 베트콩 땅굴을 우리나라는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서 다 소탕작전을 벌인 거예요. 그만큼 불의와 타협하면 하나님께서는 비참하게 만드는 것이죠. 미국 의회는 사람을 두려워해서 언론의 의도대로 미국을 공산화하려는 프로그램에 타협을 했죠. 지금 미국이 그렇게 됐어요. 사람을 두려워해서 미국의 유명한 대학교의 학장들은 제7일 안식교와 모슬렘의 부당한 요구에 응하고 덕망에는 시민들은 즉 보수주의자들이죠. 사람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성교육 문제 입을 꼭 다물고 있고 근본주의 목회자들과 교사들, 복음전도자들은 사람을 두려워해서 ASV와 다른 변개된 번역본들을 타협하라고 말했어요. 왜 하나님께서 지금 트럼프를 쓰시는가? 이유가 있어요. 그 사람 아주 과격해요. 말도 부드럽게 안 해요. 이기주의적이에요. 어떤 말로 보면. 다른 나라는 그냥 몇십 프로에서 관세 막 때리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잘하는 게 있어요. 첫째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요.
그 다음에는 학교에서 성교육을 부당하게 초등학교 성교육을 못 시키게 금지시켰어요. 금지. 그리고 교육부 있죠. 우리나라 보는 교육부. 교육부 폐지 행정명령을 내려버렸어요. 초등학교 학생들을 수십 명을 백악관으로 초청해서 학생들한테 질문을 하더라고요. 교육부가 필요하냐 안 하냐. 너에게 어떤 교육을 시키느냐. 생방송으로. 그러니까는 학생들이 no, no, no 하니까 그 자리에서 교육부 폐지 명령을 서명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주별로 자발적으로 교육을 시키라 이거예요. 우리나라도 초등학교 성교육 시키죠, 요즘. 그리고 중성화 교육 시키고 남성 여성 후에. 그러니까 오죽하면은 트럼프가 아메리카 합중국은 오늘 이후부터는 남성과 여성만 존재할 뿐이다. 트랜스젠더라는 중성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중성을 표방한 군인들은 다 퇴역을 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자, 그래서 미국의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들은 사람을 두려워해서 폭력 집단에 합류하고 마약과 도박 등에 손을 대고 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도. 중국의 마약이 우리나라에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학교에도. 그런데 민주당에서 지금 마약 단속 비용을 완전히 영원으로 다 삭감먹으러 말았어요. 보통 심각한 문제 아닙니다, 지금. 그래서 이 타락한 양심은 모든 인간을 비겁자로 만들고 있어요. 다윗이 두려워했을 때에 그의 양심이 깨끗하지 못했을 때에 이제 사람들을 두려워했던 것이에요. 순수한 양심으로 항상 하나님을 섬긴다고 자랑할 수 있었던 사도 바울은 사람들을 다룰 때는 호랑이처럼 다룬 거예요. 호랑이. 아주 지독한 호랑이가 된 것이에요. 사람들은 평생 동안 바울에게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을 가르치지 못했죠. 절대 타협을 안 하니까. 결국 사람들은 바울을 중상모략을 일삼고 학대하고 돌을 던지고 채찍질하고 이제 조롱하고 감옥에 가두는 것이 고작 할 수 있는 게 그것뿐이 없었죠. 바울은 오히려 더 기뻐했고 낙천적이었고 심지어는 감사를 했고 바울은 믿음의 경주가 끝날 무렵에는 자신이 안전하다고 주장을 했던 거예요. 빌립보 4장, 디모데후서 4장을 봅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4장의 17절 18절을 봅니다. 그러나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내게 힘을 주신 것은 나를 통하여 복음 전파가 온전히 수행되어 모든 이방인들로 그것을 들을 수 있게 하려 하심이며 또 내가 사자의 입에서 구출되었느니라. 주께서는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구해내시고 그의 하늘 왕국에 이르기까지 나를 보호하시리. 영광이 그분께 영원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래서 여기서 하늘나라는 heavenly kingdom이에요. 고린도후서 12장 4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낙원이라 이거예요. 사도 바울은 루스드라 성읍에서 돌에 맞아서 그가 혼이 떠났을 때에 그 혼이 셋째 하늘의 낙원에 가 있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더 담대해질 수밖에 없었죠. 자, 언제 재앙의 덫에 걸리냐. 두 번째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포기할 때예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포기할 때. 디모데전서 6장 12절 같이 보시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원한 생명을 붙잡으라. 이를 위하여 내가 또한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들 앞에서 선한 고백으로 고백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참된 믿음의 사람은 몸의 구속을 받는 순간까지 끊임없이 영적 싸움을 잘 견뎌내면서 그 순간마다 이제 계속해서 승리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타협이라는 것이 있을 수가 없다. 타협을 하면 패배하는 걸 알기 때문에. 신약 성경에 기록된 믿음의 선배들이 다 그랬던 사람들이죠. 다 전부 다. 이들은 세상과 타협하지도 않았고 세상에 미련을 두지도 않았고 세상의 유혹을 받지도 않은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은 현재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고 있어요. 또 앞으로도 영원히 소유하고 있을 것이지만은 근데 현실은 그렇지 못하더라 이거예요. 걸핏하면 세상과 타협을 하고 돌아서고 세상을 붙들고 있더라 이거예요. 자신의 죽을 때까지 그 영원한 생명을 붙들고 있지 않고 타협을 하고 있더라 이거예요. 육신의 생명을 다하고 죽은 이후에 하나님 앞에 서면은 이 땅에 소유했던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었던 생명이 실제화가 된다 이거예요. 영혼에서 비로소 실감하게 된다 이것이죠. 바로. 영원한 생명의 셋째 하늘에 가서 비로소 경험하게 된다는 소리예요. 바로. 몸의 구속을 받은 후에. 그렇게 될 때 영원한 생명은 눈과 귀를 통해서 깨닫게 되는 거야. 실제로 느끼는 거예요. 피부로 그때 가서는.
현재 우리는 보이지 않는 믿음을 행하고 있을 뿐이죠. 자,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서두르실 것이고 나의 진정한 믿음을 보여줄 것이라 이거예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우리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은 공개적인 간증과 행위가 따라야 되는 것이죠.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이러한 자세로 살아야만 자, 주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선한 싸움을 포기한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든지 재앙의 덫에 걸려들기 쉽다. 이게 두 번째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언제 재앙의 덫에 걸려드는가? 육신을 신뢰할 때. 육신을 신뢰할 때요. 로마서 8장 5절에서 8절 같이 보겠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사람들은 육신의 일들을 생각하나 성령을 따르는 사람들은 성령의 일들을 생각하느니라. 육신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사망이나 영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생명과 화평이니라. 육신적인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그랬어요. 육신적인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그랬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법에 복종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신뢰할 수도 없음이라. 그러니까 육신적인 생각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도 없을 뿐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그랬다 이거예요. 그러므로 육신 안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구원을 받았어도 마찬가지예요. 구원을 받았어도. 본문은 육신적인 생각과 육신적인 사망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 육신적인 일들은 사망에 속한 것이고 영적인 일들은 생명에 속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육신적인 생각은 자연인들이 갖고 있는 생각인데 이것은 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거라고 그랬어요. 구원받지 못한 자는 구원받기 전에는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죠. 자연인은 어떠한 행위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거나 기쁨을 드릴 수 없죠. 하나님께서는 거듭나지 않은 자들에게도 여전히 자비를 베풀어 주시며 그들에게도 도움을 주셔요. 그러나 그들은 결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가 없어요. 왜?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에. 자, 로마서 8장 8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육신 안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그랬어요. 단순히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에게 대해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거듭나지 못한 자들뿐만 아니라 거듭난 사람도, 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도 육신 안에 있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다 이것이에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육신의 일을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을 그가 거듭났다는 이유만으로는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언제 재앙의 덫에 걸리는가? 네 번째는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할 때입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 17절 말씀 거기 보셔야 같이 세상도 세상에 있는 것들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를 사랑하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생의 자랑이요 아버지께 속한 것이 아니라 세상에 속한 것이기 때문이라 그랬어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라고 그랬어요. 예외가 없어요. 17절 세상도 세상의 정욕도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한다고 그랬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재앙의 덫에 걸릴 때는 구원을 받았든 받지 못했든 첫째는 하나님만을 신뢰하지 않았다. 두 번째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포기할 때. 세 번째는 육신을 신뢰할 때. 네 번째는 세상을 사랑할 때. 여지없이 재앙의 덫에 걸려들다 이거예요. 재앙의 덫에 한번 걸려들면 후유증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후유증이. 회복이 거의 안 돼요. 아무쪼록 이 네 가지 원칙을 여러분들이 아셨으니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데서 꼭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